안녕하세요. 골프캐스트TV 헤드프로 박대성입니다. 100m 이내의 샷, 지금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 버디를 만들 수 있습니다. 네, 100m 이내의 샷, 숏게임에서 중요한 건 방향성보다 거리감이죠. 거리감이 잘 만들어지면 여러분들에게도 충분한 버디 찬스가 있습니다. 100m 이내에서 이런 찬스가 있는 거리에서 아쉽게 미스샷이 나오는 분들 대부분 이런 유형들이에요. 잘 쳐야지, 정확하게 쳐야지. 몸을 쓰지 않고 임팩트, 공만 잘 맞추려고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러면 거리감 맞추기가 힘듭니다. 보통 거리감을 만들 때 백스윙의 크기로 거리를 만들라는 얘기는 많이 들으셨을 테고 그렇게 연습을 하실 텐데, 찬스가 있는, 아 이건 꼭 붙이고 싶어, 핀에 딱 붙이고 싶어 하는 그런 거리에서 여기 크기만 생각하고 팔로우의 크기를 생각하지 않는 경우들이 많아요. 팔로우의 크기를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건 몸을 그만큼 쓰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연습한 만큼 스윙 크기대로 쳤는데 거리가 코스에서는 안 맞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100m 이내에 완벽한 거리감을 만들기 위해선 백스윙의 크기보단 팔로우의 크기에 대한 컨트롤을 할 수 있어야 해요. 그래야지 짧은 거리에서도 몸을 적극적으로 쓰면서 아주 훌륭한 샷을 만들 수 있거든요. 자, 지금 제가 타겟을 설정해 놓은 건 90m. 대개 미스가 나오는 분들은 아, 90m 백스윙은 요 정도. 그러면 올라가서 딱 치고 그냥 끝나버리면 거리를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물론 이렇게 치면 방향도 틀어져요. 자, 요 정도 거리에서 핀에 딱 붙이기 위해선 팔로우의 크기 컨트롤. 자, 몸을 적극적으로 쓰라는 의미예요. 자, 백스윙 올라가서 자, 몸을 이렇게 적극적으로 쓰면 방향도 좋아지고 거리 조금 짧았지만 거의 핀 근처에 갈 수 있었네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100m 이내에 훌륭한 샷을 하기 위해선 백스윙의 크기보다는 팔로우의 크기 컨트롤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만큼 몸을 좀 적극적으로 써야지 거리감도 그렇고 방향도 훨씬 더 좋아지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60m를 쳐요. 그럼 짧게 들어서 팔로우 때 몸을 이렇게 조금 더 가져가는 그런 몸이 좀 더 적극적으로 써줄 거고요. 지금 타겟을 설정해 놓은 것처럼 90m를 칠 거예요. 그러면 백스윙의 크기, 생각하고 있는 백스윙 크기 있죠? 그거보다는 팔로우의 크기로 이 90m를 공략하는 거죠. 다시 한번 제가 쳐볼게요. 자, 90m.
팔로우의 크기로 이렇게 몸을 적극적으로 쓰면서 샷을 하게 되면 거의 완벽하게 거리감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100m 이내에서 확실한 거리감, 찬스를 만들기 위해선 백스윙의 크기보다 몸을 적극적으로 쓰면서 팔로우의 크기를 컨트롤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훨씬 더 좋은 샷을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짧은 샷에서 안 되는 건 잘 맞추려고 몸을 안 쓰고 팔로우를 충분히 만들지 않기 때문이니까 몸을 적극적으로 쓰면서 팔로우의 크기로 100m 이내에 거리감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버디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골프캐스트TV 헤드프로 박대성이었습니다.